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뭔가 이렇게 좀 차분한 약간 베이지 컬러가 생각나는 메이크업을 한번 해볼게요. 오늘은 요거를 사용을 해볼게요. 에스쁘아 비글로우 파운데이션 인데 여기에 그 트루님이 제작에 참여하신 요 브러쉬랑 같이 해서 발라볼게요. 이거는 13N 컬러고요. 제가 워낙 비글로우 라인들은 저랑 너무 잘 맞고 좋아해가지고 소량만 묻히고 브러쉬가 납작하게 생겼어요. 완전. 이야, 완전 일정하게 잘 발리지 않아요? 이것도 에스쁘아 스펀지 발라볼게요. 비글로우는 뭐 워낙 저랑 잘 맞는 베이스 제품 중에 하나여가지고 이거는 믿고 사용합니다. 진짜 얇게 발린다. 와, 이 브러쉬 대박이다. 엄청 얇게 발려. 그리고 반대쪽에도 제가 묻혀놨으니까. 이렇게 이제 베이스를 다 끝냈고요. 이게 되게 자연스럽게 완벽하게 이런 뾰루지 같은 거는 커버가 되는 편은 아닌데 그래도 저는 이렇게 자연스럽게 윤광 나면서 얇게 피부 표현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역시나 비글로우는 저랑 너무 잘 맞는 제품이에요. 얼마 전에 눈썹을 또 염색했거든요. 근데 영상 올릴 때마다 눈썹 어떻게 뭐 제품 못 쓰냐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는 눈썹 염색은 쿠팡에서 졸렌 검색해가지고 구매를 했고 그거를 몇 년째 계속 쓰고 있어요. 뭐 요즘에 뭐 다른 제품들도 많이 나왔다고 하는데 다른 제품들은 제가 써보질 않아가지고 비교를 못하겠고 이게 그냥 가장 쉽고 그냥 간편해요. 그래서 평상시에 이렇게 눈썹만 잘 이렇게 관리되어 있어도 컬러를 이렇게 조금 밝게 해주면은 그 민낯에서도 따로 논다는 느낌이 덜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눈썹 염색은 꼭 주기를 한 3주, 최소 3주 정도 지켜서 매번 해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오늘은 이거 너무 귀엽죠? 요즘에는 약간 이렇게 포켓 사이즈 제품들이 많이 출시되더라고요. 이렇게 가방에 참처럼 달고 다닐 수 있는 제품들도 되게 많이 출시되고 워낙 유명한 이 밀크라떼. 이거 밀크라떼는 제가 두 개를 썼거든요. 벌써 두 통? 그러니까 한 통 다 쓰고 한 통을 새로 사서 사용을 하고 있는데 사실 팔레트 제품은 그렇게 사용하기 어려운 거 아시죠? 근데 이거는 데일리로 손이 정말 많이 갔고 그리고 이거는 로즈 밀크티. 근데 오늘은 밀크라떼를 사용을 할게요. 이 로즈 밀크티도 채도가 막 높은 편은 아니어서 이것도 데일리로 약간 핑크 좀 받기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미지근한 톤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컬러들이 있기 때문에 데일리로 사용하기에 좋을 것 같고요. 어떤 분들이 저 이렇게 섀도우가 지속이 잘 되는 것 같다라고 하셨는데 저도 여기 보면은 이렇게 쌍꺼풀 라인에 살짝 낄 때 있거든요. 근데 이거를 그냥 휴지로 이렇게 좀 유분을 살짝 걷어내주고 섀도우를 하면은 저는 유지력이 오래 가더라고요. 제가 얼굴에 유분기가 워낙 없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잘 번지진 않는 것 같고, 저는 오늘은 가운데 있는 컬러로, 이거는 되게 연한 베이지인데 약간 핑크톤이 살짝 가미된 그런 느낌의 베이스 컬러고요. 그래서 일정하지 않은 톤을 되게 균일하게 잡아주는 그런 베이스 컬러여가지고 전 밀크라떼 사용할 때 이 컬러가 손에 잘 가더라고요. 약간 자연스러운 반짝이도 나는 괜찮아 하면은 아까 첫 번째로 고민했던 그 컬러로 베이스를 하셔도 예쁘긴 해요. 되게 그냥 은은해요, 모든 컬러들이. 약간 누디한 그리고 좀 베이지한 느낌의 무드를 내고 싶다 할 때 괜찮아요. 그리고 아까 첫 번째로 고민했던 컬러를 그냥 여기 눈 밑에 애교살에 발라줬습니다. 이걸로 살짝 여기 살짝 좀 더 진한, 그렇게 티는 많이 안 나지만 살짝 음영감을 이걸로. 근데 진짜 막 티 안 나죠? 그리고 오늘 반짝이는 좀 자연스러웠으면 좋겠어가지고 여기 두 번째 있는 컬러를 손에 이렇게 묻힌 다음에 휴지로 살짝 톡톡 한 다음에 이쪽에 살짝만 발라줄게요. 애교살은 첫 번째 있는 이 베이스 컬러랑 이 두 번째 있는 컬러를 섞어가지고 애교살에 발라줄게요. 멀리서 봤을 때 엄청 크게 티 나지 않는? 근데 뭐 섀도우를 하긴 했다 약간 이 정도의 느낌을 낼 수 있는 그 피부 매달 치료받고 있는 것 때문에 화장을 엄청 특별한 일 아니고서는 잘 안 해요. 그냥 선크림까지만 바르고 나가고, 그래서 이렇게 화장하는 게 되게 오랜만이에요. 마스카라로 살짝. 오늘 블러셔는 여기 엄청 더러워졌는데 피에 이 컬러를 바를 거예요. 이거는 레이지 템포라는 컬러이고 이게 레이지, 이게 템포. 근데 저는 이 레이지만 살짝 발라볼게요. 손으로 올렸을 때는 되게 그냥 이런 느낌이거든요. 근데 저는 이거 바를 때 손보다는 아까 이거 에스쁘아 썼던 걸로 뒤에 이렇게 붙여가지고 퍼프에서 발라야지 더 발색이 잘 되는 제품이어가지고 퍼프를 사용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이게 블러셔를 바르고 안 바르고의 차이가 진짜 커가지고 약간 좀 진했다 하면은 다른 쪽으로 살짝. 되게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자연스럽게 티나는 정도이고, 그리고 립은 제가 이렇게 4개를 가지고 왔는데 사실 오늘은 요 조합에 요거랑 칠링칠링 조합을 바르려고 했는데 이것만 일단 발라볼게요. 이거는 리버스 포뮬러 펩타이드 토스티 베이지 컬러인데요. 이게 약간 립밤인데 좀 컬러감이 있는 그런 느낌이어서 발랐을 때 약간 좀 무드가 느껴지는? 이렇게.
에스쁘아에서 새로 나온 contouring이거든요. 톤 pairing contour 팔레트 neutral 컬러인데 여기 이렇게 하이라이터 들어있고 코 shading 할 수 있게 들어있는 거여가지고 한번 해볼게요. 이게 턱 shading이고 이게 코 shading인데 코 shading을 살짝, 카메라 배터리가 없다. 빠르게 코가 살짝 긴 느낌을 이렇게 좀 끊어주고, 뭔가 이 하이라이터 하니까 코가 빡한 약간 이런 느낌이죠. 오늘은 이런 무드로 해가지고 나가겠습니다. 오늘은 약간 이런 차분한 느낌으로 해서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